밀워키, 위스콘신, 실망의 어두운 밤 한가운데 한 외로운 별이 비상식적일 정도로 찬란하게 빛나다. 7월 10일 아메리칸 패밀리 필드 구장에서 로스앤젤레스 다저스는 밀워키 브루어스에게 2대 3으로 패배하며 시즌 최악의 위기인 6연패의 늪에 다시 한번 깊이 빠졌습니다. 오타니와 베츠와 같은 거물급 스타들을 포함한 그들의 수백만 달러짜리 공격진은 계속해서 무기력하고 무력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그 집단적 붕괴의 어둠 속에서 한 개인, 한국인 등대 하나가 해설자들로 하여금 그것이 불법이라고 외치게 만들었고 미국의 가장 정교한 통계 시스템마저 마비시켰으며 살아있는 MLB 전설이 생방송 중에 벌떡 일어나 박수를 치게 만든 상상 초월의 퍼포먼스, 미친 원맨쇼를 펼쳤습니다. 그 사람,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김혜성이었습니다. 미친 원맨쇼, 김혜성 혼자서 전 세계와 맞서 싸웠을 때 다저스 팀 전체가 운명에 항복한 듯 보였던 날, 김혜성은 패배를 받아들이기를 거부한 고독한 전사처럼 싸웠습니다. 완벽한 공격 퍼포먼스. 그는 경기에 들어서서 공격적인 측면에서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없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4타수 4안타. 그의 모든 안타는 날카로운 비수였고 자신의 클래스에 대한 단호한 확언이었습니다. 빈 공간을 노리는 정교한 단타에서부터 위력적인 2루타까지 김혜성은 자신의 기술 세트의 다양성과 완벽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영웅의 고독. 하지만 다저스 팬들에게 가장 비장하고 가장 고통스러운 이미지는 바로 김혜성의 모든 안타 후의 광경이었습니다. 그는 홀로 베이스 위에 서서 희망에 찬 눈빛으로 더그아웃을 향해 바라보았지만 뒤이은 동료들이 그를 홈으로 불러들이는데 차례로 실패하는 것을 무력하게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그는 효과적으로 싸운 유일한 전사였고 다저스를 뒤덮은 실망의 밤속에서 유일하게 희미하게 빛나는 빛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활약은 너무나도 비범해서 ESPN의 한 베테랑 해설가는 김혜성의 네 번째 안타 후 극도의 흥분과 경악 속에서 영원히 회자될 한마디를 외쳐야만 했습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무슨 말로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 퍼포먼스는 불법 파움의 짐입니다. 어떻게 한 선수가 그를 둘러싼 팀 전체가 전면적으로 붕괴하고 있는 와중에 그토록 침착하고 효과적으로 그렇게 잘 뛸 수가 있단 말입니까? 이것은 팀 경기의 모든 평범한 논리에 역행하는 일입니다.
미국의 정교한 통계 시스템을 마비시키다. 김혜성의 활약에 담긴 불법성은 단순히 감탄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통계 수치, 미국의 최고 분석 전문가들마저 혼란에 빠뜨리고 있는 데이터로 증명되었습니다. 전례 없는 통계적 이례. 저희 시스템은 수백만 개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구축되었고 야구에서는 거의 절대적인 하나의 규칙을 보여줍니다. 바로 한 팀이 긴 연패에 빠지면 팀의 모든 선수들의 대부분 공격 지표는 브레이크 없이 곤두박질 친다는 것입니다. MLB 네트워크의 한 데이터 분석 전문가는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아닙니다. 그는 저희 분석 역사상 이전에 한 번도 목격한 적이 없는 통계적 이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다저스의 6연패의 기간 동안 팀 전체의 중요 지표들이 급락하는 와중에 김혜성의 개인 지표 타율, 출루율 등은 믿을 수 없는 방식으로 급등하며 팀 전체의 붕괴 추세에 완전히 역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예측 모델, 복잡한 알고리즘들을 마비시키고 완전히 무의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의 데이터는 그 어떤 규칙도 따르지 않습니다. 그는 모든 예외를 뛰어넘는 예외입니다. 역사적인 순간 전설 데이비드 오티즈가 김혜성을 기리기 위해 일어서서 박수치다. 하지만 아마도 그날 밤 김혜성의 위대함을 정의한 순간은 해설 부스, 바로 위대한 전설 중 한 명이자 결정적인 한방의 상징인 데이비드 빅파피 오티즈가 전문가 분석가로서 일하고 있던 그곳에서 나왔을 것입니다. 김혜성이 경기에서 자신의 네 번째 안타, 지능과 정교한 기술을 보여주는 안타를 쳐냈을 때 데이비드 오티즈는 전례 없는 행동을 했습니다. 생방송 중에 빅파피 전설은 더 이상 가만히 앉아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고 그리고 박수를 쳤습니다. 평범한 의례적인 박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느리고 존중과 절대적인 경탄으로 가득 찬 박수, 한 전설이 미래의 전설에게 그 선수의 팀이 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보내는 박수였습니다. 다소 놀란 동료 해설가가 오티즈에게 왜 그렇게 강한 반응을 보였는지 묻자 빅 파피는 김혜성의 진짜 클래스에 대한 단호한 폭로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왜냐하면 오티즈는 부인할 수 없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영광스럽게 목격하고 있는 것은 더 이상 이 리그를 배우거나 적응하려 애쓰는 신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단계는 이미 아주 오래전에 지났습니다.
대부분의 젊은 선수들, 특히 아시아에서 온 선수들은 MLB에 오면 압박감에, 환경에, 리그의 수준에 적응하고 배우기 위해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는 배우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이곳에 지배하러 왔습니다. 그는 새로운 기준을 세우기 위해 한국 출신의 한 선수가 이 행성에서 가장 혹독한 리그에서 최고가 되고 지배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보여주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주변 사람들의 모든 혼란, 모든 나약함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것을 해내고 있습니다. 진실이 드러나다. 김혜성의 위대함은 불변의 상수다. 알고 보니 미국 전역과 야구계는 김혜성의 불법적인 퍼포먼스와 전설 데이비드 오티즈의 전례 없는 헌사 이후 부인할 수 없는 진실 하나를 깨닫고 경악했습니다. 김혜성의 클래스와 기량은 팀 전체의 부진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절대적인 상수라는 것. 그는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의 어둡고 실망으로 가득 찬 어두운 밤 속에서 빛나는 태양이었습니다. 그는 단지 희미하게 빛나는 빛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침몰하실 위기에 처한 다저스라는 배 안에서 유일하게 타오르는 불꽃이었습니다. 비운의 영웅, 낭비되고 있는 걸작인가? 비록 김혜성의 4타수 4안타라는 초특급 활약, 개인적인 걸작이 다저스를 6연패에서 구해내지는 못했지만 그것은 오히려 그의 위대함을 더욱 부각시켰을 뿐입니다. 이날 밤 그의 이야기는 비운의 영웅, 마지막 숨결까지 싸운 고독한 전사의 이야기였습니다. 데이비드 오티즈의 자음에 그는 배우러 온 것이 아니라 지배하러 왔다 는 확언은 김혜성이 평범한 신인인지 아닌지에 대한 모든 논쟁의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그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괴물이었고 역사의 이래였습니다. 그리고 다저스 팬들과 미국 전역이 지금 이 순간 던지는 가장 큰 질문은 이제 더 이상 김혜성의 재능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이와 같은 불법적인 퍼포먼스, 걸작이 붕괴 직전의 팀 안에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방식으로 낭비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현 시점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의 가장 큰 비극입니다.